아니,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익명화하면은 그렇지만 가명화하면은 코드 번호 A-00785번 이런 식으로 붙여놓으면 컴퓨터는 다 분리해서 인식할 수 있고 사람은 못 알아보고 그런 거 아닌가요? 그래 하면 문제 없잖아요.
네, 꼭 저희가 실명 데이터가 있어야지 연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당연히 가명하면 되는데 문제는 유전 정보 같은 경우는 민감 자료로 categorize가 되어 있어서 가명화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죠. 가명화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론 뭐 불편하죠. 혹시 드러나면 안 되니까. 근데 혹시 구덕이 생기면 어떡해 하고 똑같거든요.
맞습니다.
그게.
맞습니다.
필요하면 써야죠.
네.
그러니까 사망자에 대해서는 좀 더 유연하게 데이터 활용이 가능하도록 가명 처리를 하든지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문제는 사망자가 아닌 데이터가 더 문제 아닙니까 지금?
맞습니다.
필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런 거 철저히 익명화하든지 가명화하고, 문제는 온갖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아무리 홍길동이라고 돼 있더라도 아, 이 사람 이재명이네. 에? 사는 데가 어디, 고향은 어디고, 어? 사는 데가 어디고, 뭐 나이 몇 살이고, 뭐 직업이 써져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분석하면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 거의 워낙 정보 양이 많으니까. 그럴 경우 어떡하느냐. 그래서 아마 이 방문 분석해라, 원격 분석하면 혹시 엉뚱한 데 자료 유출될까 봐 그런 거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똑같은 문제인데, 사실은 그 사람이 이걸 분석을 하는 데서 딱 멈추고 딱 차단하면 결과치만 가지면 문제가 없잖아, 그죠?
네.
문제는 이거 혹시 빼가지고 저 보험회사에 넘겨가지고 보험 가입하는 데 쓰지 않을까 뭐 이런 걱정들을 한다면서요.
그렇죠. 이 데이터를 원래 목적으로만 쓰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금지된 행위인데 그 금지된 행위를 해서 누군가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 라는 것 때문에 아예 금지된 행위를 못하게 원천 봉쇄해버린다. 이게 지금의 정책 방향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책임지기 싫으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활용이 안 되는데, 근데 이건 결국 결단해야 될 문제 같아요. 그거는 활용을 할 필요가 있다. 근데 악용될 여지가 있다. 악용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방법은 없지만 아주 자세하게, 예를 들면 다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주로는. 그럼 돈 버는 게 불가능하게 만들면 되죠. 그래서 징벌 배상을 그로 인해서 얻은 영업이익 곱하기 2배 해서 징벌을 시킨다든지, 예를 들면 유출을 해가지고 피해가 발생한 피해의 50배 배상을 하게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원천적으로 막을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형사처벌은 내가 보기에 효과가 별로 없고요. 결국은 경제적 동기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런 방식으로 엄정하게 제재를 해서 아예 딴 데다 이상하게 유출할 생각은 꿈도 못 꾸게 만드는 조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좀 열어줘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 <laughs> 먼저 하시죠.
방법을 어떻게 할 건지는 여기서 논의할 건 아니고 방법을 만들어서 그런 방향으로 가자라는 점에 대해서도 동의하기 어려운가요?
네.
아니, 원천적으로 막아야 돼 지금처럼?
지금 그 이제 산업계가 그 제안하시는 건의사항은 지금은 원격 분석은 할 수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거꾸로 방문 분석은 할 수 있는데 이제 좀 더 원격 분석을 허용해달라라는 그런 건의사항인데요.
방문 분석은 할 수 있는데 그 정도예요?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사망자 아닌 일반 데이터를.
일반인 건강보험 데이터에 대한 요구가 두 번째 건의사항이었습니다.
근데 원격 데이터, 내가 어제 안 그래도 저 인공지능 비서관하고 얘기를 한참 했었는데, 원격으로 허용을 해주면 지금 현재 단계의 문제는 다 해결, 민원은 해결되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추가로 필요한 건 없는 거예요?
네, 원격으로 분석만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고요. 그럼 그 얘기는 원격지에 있는 센터에 GPU나 컴퓨팅이나 이런 게 아주 잘 되어 있을 때는 가능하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기업들마다 훨씬 더 많은 컴퓨팅 인프라가 필요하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좀 받아오고 싶은 경우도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문제는 그렇게 데이터를 받아왔을 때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걸 막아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다른 목적으로 유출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 watermarking을 하든 어떤 표시를 하게 하든 그런.
그 지금 현재 기술 수준으로 A 회사가 이거를 가져가 가지고 B한테 유출을 해가지고 C가 악용을 했어요.
네. 네.
그럼 수사를 했을 때 이게 여기서 유출된 거다 라고 하는 걸 표시해가지고 추적 가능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니면 그걸 피할 방법이 있어요?
몇 가지 방법들은 있으나 그걸 해킹하는 방법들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R&D가 좀 필요합니다.
대통령님,
구더기가 장독을 뚫고 들어와가지고 파리가 발 뚫고 들어와서 알을 낳을 가능성.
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R&D가 좀 필요합니다. <laughs>
이제 건강정보의 경우에는 이제 신용정보도 중요하지만 건강정보가 개인 식별된 상태로 유출돼 버리면 이제 회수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개인 식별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건 당연히 익명 가명한다는 전제에서 지금 분석하게 허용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몇 가지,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건강보험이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이렇게 분석으로 제공했을 때 그런 위험에 대한 걸 많이 제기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사후에 처벌을 강화하는 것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가능한 한 예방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입장을 좀 갖고 있고요. 그 원격 접속에 대한 허용에 대한 거를 많이 요구하시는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대안은 개인 식별 방지 조치가 좀 강화된 저위험의 가명 dataset을 저희가 만들어서 연내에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분석을 해보고 어떻게 계획을 세울지에 대한 걸 좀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원격 분석은 아까 말씀하신 그런 여러 가지 보안의 문제들을 다 감안해서 시범 사업으로 좀 적용하면서 기술에 대한 부분들, 보안에 대한 문제들을 좀 점검해서 방안을 좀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국민들에게 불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은 좀 제외하고 필요하면 공동 연구나 뭐 정보 활용에 대한 것들을 좀 심의받는 그런 안전장치를 좀 더 붙여가지고 진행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학계에서는 원격 분석이 가능한데 산업계가 그걸 못하고 있는 거에 대한 건데 또 많은 시민사회에서도 우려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잘 절충을 해보겠습니다.
산업계가 그러는 거죠. 근데 <laughs> 그러니까 그게 학계에서는 유출이 안 될 건데 산업계는 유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이유가 뭘까요?
근데 학계도 현재는 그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거나 그런 건 전혀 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유가 뭘까요? 아니, 그러니까 또 똑같은 조건으로 원격으로 학계 연구는 허용을 하는데 산업계 연구는 허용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네. 아마 이제 그 학계에서는 좀 공익적인 연구를 한다라고 보는 거고, 예, 산업계는 영리적인 목적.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은 돈을 벌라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그냥 연구하는 사람들이니까 연구하는 사람들은 돈 벌 유인이 좀 더 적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영리적인. 네.
근데 실제로 별로 의미가 없는 게 교수님들이 창업 많이들 하시고요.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요.
<laughs> 경기가 허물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현실을 반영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좀 웃긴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학계는 허용을 하면서 산업계 연구는 허용을 안 한다. 산업계는 돈을 버는 사람들이니까 더 빼돌릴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그 결국은 방법 딱 하나죠.
네.
빼돌릴 경우에 징벌배상을 하는 거죠.